더 편리하게, 더 쾌적하게, 더 안전하게 노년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위해 늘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 백세 시대를 위한 치유와 힐링의 쉼터, 청풍호 노인사랑병원. 세상 모든 근심을 우리가 다 감당할 순 없지만 병들어 서러운 마음만은 없게 하리라. 좋은 병원의 기준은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인간 중심에서 출발합니다. 환자 제일주의를 실천하는 명지병원의 윤리관을 바탕으로 시작한 청풍호 노인사랑병원은 보건복지부로부터 전국에선 다섯 번째, 충청북도에선 최초의 치매 안심병원으로 지정받은 제천시 공립요양병원으로 자연친화적 병원 환경과 맞춤형 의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저는 청풍호 노인사랑병원에서 근무하는 간호과장 김명숙입니다. 저희 병원에 입원하시는 환자분들에게 병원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케어하고 있습니다. 저희 간호부 전 직원들은 환자들의 건강 유지와 환자 안전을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래 사는 것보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노후를 맞이하는 것이 더욱 중요한 시대. 청풍호 노인사랑병원은 국내 제일의 치매안심 요양병원이라는 자부심으로 치매 환자나 그 가족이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심리적, 의료적 지원뿐만 아니라 치매 환자 공공사업 지원 프로그램을 통한 지역사회 치매 인프라를 구축해 활기차고 건강한 노후 생활을 보장합니다. 빗소리가 들리는 집, 바람소리가 들리는 집, 하늘이 보이는 집, 내가 살던 고향집 같은 치유 환경을 조성하여 오감을 자극하는 스노즐렌 프로그램과 인지재활 프로그램 운영으로 치매 환자의 잔존 기능을 유지하고 문제 증상이 완화되면 가정으로 복귀를 도와 치매 가족의 경제적, 심리적 부담을 경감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치매 환자에게 최적화된 의료 서비스로 건강한 삶의 가치를 높여나갑니다. 누구나 몸과 마음에 질병 없는 건강한 삶을 누리길 바라는 마음, 그런 간절함으로 만든 일대일 맞춤 전문 물리치료실과 공공보건의료를 위한 인공신장실은 청풍호 노인사랑병원의 가장 큰 자부심이자 청풍호 노인사랑병원이 약속하는 활기차고 건강한 노후의 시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청풍호 노인사랑병원 원장 신경외과 하영수입니다. 청풍호 노인사랑병원은 제천시립 공립요양병원으로서 민간 의료기관에 위탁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의 미션은 환자 제일주의, 비전은 국내 제일의 치매 전문 요양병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병원은 제천에서 바라보는 청풍호 호반 입구에서 금수산과 멀리 월악산을 보면서 산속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산자락에 앉아 충분한 넓이의 병실이 병원 전면에 위치하고 있고 긴 복도가 있어서 어르신들의 정서적 편안함과 댁에서와 같은 활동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치매 인구의 증가에 대비하여 일찍부터 치매 거점 병원을 지정받아 운영하고 있으며 이천십사 년도에는 뇌건강증진센터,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에는 치매 안심병원에 대한 기능보강 사업을 통하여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구일 전국 제오 호, 충북 제일 호의 치매 안심병원을 보건복지부로 지정받았습니다. 현재 입원 환자의 팔십사 퍼센트가 치매 환자인 점으로 저희 병원은 치매 안심병원에 맞는 치매 전문 요양병원을 목표로 하여 매진하고 있습니다. 풍광이 좋은 곳에 앉아있는 병원, 인력과 시설, 장비를 갖추고 노력하는 병원이 되고자 힘껏 달리겠습니다.
누구나 치매 걱정 없는 안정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누구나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낼 수 있도록 수준 높은 의료 시스템과 최적의 진료로, 환자 중심의 통합 케어로 환자의 믿음에 보답하는 것, 진정한 치유와 힐링으로 치매 진료의 오늘을 바꿔나가는 것. 청풍호 노인사랑병원.